안녕하세요, 리본줌마예요. 어제에 이어 오늘도 예쁜 리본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예쁘죠? 좀 리본이 좀 특이하기도 하고 사 센티미터 매듭 하는 리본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얘는 원단 리본이라서 매듭이 풀려도 구해줄 방법이 없습니다. 최대한 안 풀리게. 원, 저는 원예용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면 좀 뭐, 매듭이 좀 덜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서 끝부분 있죠? 이렇게 끝부분, 끝부분에 글루치를, 글루치를 이쪽에 끝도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 여기도 끝을 정확히 잡으셔서 붙여주세요. 얘도 끝을 잡으시고 보시고 얘도 자, 됐어요. 됐으면 얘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얘하고 얘 선은 만나야 돼요. 요 선과 요 선은 또 그럼 만나야겠죠. 이렇게. 이게 잘 움직이더라고요. 움직일지 모르니까 얘로 고정시켜 놓을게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얘랑 얘랑 만났잖아요. 그럼 얘를 끝을 잡아서 여기 끝에 이렇게 해서 바느질 시작. 여기부터 이렇게 시작해 주세요. 이렇게 시작. 넣으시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얘를 다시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끝으로. 얘는 집게는 뭐 지금 빼도 되고 좀 더 빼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끝에서 얘를 만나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하나의 보우는 완성이 된 거예요. 벌써. 얘는 빼주세요. 얘도 여기랑 여기 선 맞춰주시고, 여기 선 맞추는 게 중요해요. 여기 선 맞춰주시고, 얘 선 맞춰야겠죠? 얘랑 얘 선 맞췄죠? 그럼 얘 다시 뒤집고 끝에, 그 다음에 또 얘랑 얘 선 맞추고, 선하고 선 맞추는 건 중요해요. 맞춰주셨으면 다시 아까 끝난 자리에서 다시 여기 끝났으니까 여기로 다시 내려와 주세요. 여기잖아요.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어지게 이렇게 내려왔죠. 그리고 다시 올라오고 하나, 둘, 여기서 수독 이렇게. 그 다음에 얘 다시 이쪽으로 와야겠죠? 이렇게 왔으면 얘는 좀 더 뺄까요? 하고 나서 이렇게 해서 다시 올라오면 돼요. 집게를 안 꽂으니까 얘가 움직이더라고요. 이렇게 스타트 자리, 여기 스타트 자리에 스타트 처, 처음 한 여기 있죠? 여기다 얘를 넣어주시면 돼요. 원래 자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살살살 당겨주세요. 이제 자, 당깁니다. 쭉 당기고 추추추 마무리 해주시면, 자, 뒷모습이 어떨까요? 짠! 여기만 이렇게 살짝 살짝씩 만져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음, 여기 가운데는 이제 마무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마늘 자를게요. 그래서 이렇게 반만 양면 테이프에 붙여서 이렇게 붙여서 글루를 먼저 붙이고 돌리고 너무 뿌띠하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예쁜 리본 만들어 보세요. 안녕.